이천이십일 년 구월 이십오일 토요일입니다. 오늘 예수님의 친언 쉰 일곱 번째 꼭지는 마태복음 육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. 먼저 말씀을 읽어보십니다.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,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, 먹거리로 인해 감사하라, 먹거리로 인해 감사하라. 이런 제목으로 이 말씀을 상고해 보십니다. 사람에게 정말 중요한 것 가운데 하나가 먹는 문제입니다. 제가 어릴 때는 먹는 문제를 해결하는 게 쉽지 않았습니다. 끼니를 굶는 사람들이 적지 않았습니다. 제가 젊어서 한동안 활동했던 나이지리아란 나라에선 하루에 두 끼만 먹는 사람이 전 국민의 사십 퍼센트에 이른다는 말이 있었습니다. 아, 정글의 법칙이란 아, 오지 생존 프로그램은 풍요를 당연한 것으로 여기기 쉬운 현대인들에게 잠잘 곳을 확보하고 먹을 것을 해결하는 게 결코 쉬운 일이 아니라는 걸 일깨워줍니다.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 후 광야길을 걸을 때 하나님께서는 만나를 내려주셨고 먹을 물을 공급해 주셨습니다. 사람이 생존하기 위해 가장 절실한 먹는 문제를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시니 그 문제로 인해 죄짓지 말아야 한다는 것을 뼈에 새기는 시간이었습니다. 안타깝게도 가나안 땅에 들어간 후 풍요가 찾아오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의 신들에게 마음을 빼앗기고 죄에 빠지고 말았습니다. 나치의 죽음의 수용소에서 마른 빵 한 조각은 곧 생명이었습니다. 거기서 살아남은 정신과 의사 빅터 프랭클은 말합니다. 그 마른 빵을 병든 사람에게 건네주는 사람들이 가끔 있었는데 그들은 오히려 건강을 유지했다고 합니다. 우리는 검소하게 먹고 먹을 때마다 하나님께 감사드려야 합니다. 이걸 깨닫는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겸손할 수 있습니다. 돈에 미치지 말아야 합니다. 돈에 미치면 나라가 망합니다. 돈에 미친 사람들이 권력까지 거머쥐면 나라가 기울고 국민들은 도탄에 빠집니다. 중국 최고의 알부자들은 공산당 간부들이라는 건 세상이 다 아는 사실입니다. 중국 백성들의 미래가 암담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.
한국 국민들이 정신 바짝 차리고 나라를 위해, 위해 일할 수 있는 정치인들을 선택해야 합니다. 그래야 식량 자급률 이십오 퍼센트가 안 되는 이 나라의 어린아이들이 굶지 않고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. 기도하시죠. 아버지 하나님, 먹는 문제는 저희들의 생명이나 마찬가지입니다. 그 문제로 인해서 저희가 죄짓지 말게 하옵시고 돈에 미쳐서 하나님을 떠나는 일이 없도록 이 나라 국민들이 복음화가 될 수 있도록 교회들이 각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